서울공업고등학교 부설 기계공동실습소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계공동실습소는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고도화된 산업 현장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시키기 위하여 첨단의 실험 실습 기자재를 갖추어 조작과 운용 실습을 통하여 공동으로 활용함으로써 시설 및 설비 투자의 효율성을 제고하고 산업화 및 정보화 사회의 적응력 배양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. 기계공동실습소의 교육은 첨단 기계 실무 A, B, C, D의 네 개 교육과정으로 나뉘며 학생들은 이 중 한 개의 과정을 선택하여 첨단 기자재 교육을 받게 됩니다. 교육은 네 가지로 운영되며 먼저 첫 번째, 학생 교육의 경우 일 기당 오 일간 삼십사 시간으로 진행됩니다. 매년 다르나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경우 십오 기를 운영하며 대상 학교는 서울공업고, 서울전자고, 용산철도고, 수도전기공고, 서울로봇고, 신진과학기술고 등 칠 개교 학생입니다. 두 번째, 학점제의 운영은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십이에서 십육 시간 사 차 산업의 신기술 교육을 진행하며 알피, 사물인터넷과 스마트팩토리, 로봇 등의 내용으로 교육합니다. 세 번째, 특성화고 및 특성화고 신규 교사 연수 등을 진행하며 네 번째, 중학교 신기술 체험 활동을 이 학기에 일주일간 진행합니다. 학생교육 첨단 실무 A에서 D까지의 과정 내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A 과정입니다. 과정 내용은 오 축 machining 센터, 와이어컷 방전 가공, 레이저 가공 등 첨단 기계 장치의 원리와 조작법을 학습하며 스마트 팩토리의 필수 구성 요소인 자동화 기술 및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. 과정 모듈은 화면과 같습니다. 주요 기자재는 화면과 같습니다.
B과정은 오축 machining 센터를 이용한 정밀 가공과 전기공압을 이용한 피엘씨 제어 및 엠씨유 제어, 로봇 제어 등 자동 제어 기술을 습득하고 기존 제품의 스캔 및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. 과정 모듈은 화면과 같습니다. 첨단 기계실 B과정의 주요 기자재는 화면과 같습니다. 다음은 C과정입니다. C과정은 금형의 설계에서 완성까지의 관련 기술과 기존 제품의 쓰리디 스캔 및 알피를 이용한 제품 제작, 로봇 제어 기술, 제품의 정밀 측정을 위한 삼 차원 측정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. 과정 모듈은 화면과 같습니다. 주요 기자재는 화면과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D과정입니다. D과정은 씨엔씨 선반, machining 센터, 와이어컷 방전 가공기를 이용한 각종 금속의 정밀 가공과 새로운 제품 디자인 및 공압 제어, 제품의 정밀 측정을 위한 삼 차원 측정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. 주요 기자재는 화면과 같습니다. 서울공업고등학교 부설 기계공동실습소는 사 차 산업시대를 맞이하여 교과 내용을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교과목으로 변경하고 있으며, 기계공동실습소는 최첨단 시설을 통하여 특성화고 학생과 교사에게는 첨단 미래교육을, 일반고와 중학교 학생들에게는 첨단 체험학습을 통하여 많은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.